Good morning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3rd of August 2022, Wednesday. <clears throat> Now 7 o'clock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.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이제 오늘 새벽에 보니까 미국 증시가 좀 떨어졌더라고요. 아마 미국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한 것 때문에 중국과 미국 간의 관계가 더 경색되면서 아마 공급망 쪽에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, 이런 이슈가 떠오르면서 그렇게 된 것 같고, 우리나라 시장도 오늘 조금 영향을 받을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61,700원 0.65% 어제는 올랐고요. 56,000원에서 69,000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박스권 거의 한 중간쯤이라고 봐야 되겠네요. 69,000원에서 56,000원까지 흘러내린 다음에 좀 어느 정도 반등을 하고, 지금 아마 조금은 여기서 이 자리에서 조정받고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삼성전자가 그동안 사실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분할 매수해서 좀 더 들어가도 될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되고, 그동안 손해가 많이 나셨던 분들이 일단 조금 기다려서 매도할 타이밍도 지금 자리는 아닐 것 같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52주 최고점은 83,300원, 최저점 55,700원, 그러니까 한 55,000원이 바닥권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총은 368조 3,356억, 외국인 지분은 49.82%고요. 관련된 소식은 첫 번째로는 SK 하이닉스가 238단 4D 낸드를 개발했다, 이런 이슈가 나왔고, 요게 이제 삼성전자를 제친 거라고 그래요. 근데 이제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우리가 <clears throat> 그 앞으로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는 뭐라 그럴까, 파운더리 쪽을 좀 더 강화해야 되잖아요. 지금 다방면으로 노력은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결과는 조금 못 나오고 있지만, 이러한 노력들이 어느 순간에는 좀 어느 정도 결실을 맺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그 우리가 디램이나 이런 건 대량 생산이 가능한데, 이런 파운더리 같은 경우는 소량 다품종 생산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쪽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는 삼성이 글로벌 이제 공장 중에 앞으로 점점 그 자동화를 추진하겠다. 그래서 로봇주 관련주들이 일제히 좀 급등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. 뭐 당연히 이런 쪽으로 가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이제 삼성전자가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폴더블 폰의 bespoke 전략을 취하겠다, 이런 이슈가 좀 기사가 많이 나고 있는데, bespoke라는 거라는 건 색깔을 좀 본인 마음대로 정하는 거잖아요. 특히 젊은 층에는 이런 욕구가 되게 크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폴더블 폰에 적용을 시키면 상당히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자, 오늘 시사 이슈 볼까요? 미 하원의장 펠로시 대만 방문 긴장의 미국과 중국. 바이든 중간선거 시진핑 3연임 앞두고 대만 놓고 양보 없는 치킨게임 양상이다. 중국은 항공모함 두 척 출동해서 군사적 위협을 하고 있고 우리는 겁먹지 않는다. 강경 대응하고 있다. 그랬고요. 대통령 8.15 경축사 한일 관계 개선 메시지 담는다. 이런 얘기 나왔고, 여론만 들쑤신 만 5세 입학, 박순애 나흘 만에 폐기 거론하고 있다. 그렇고요. 새 아이돈 한의사의 선택, 대체 복무 리포트, 이런 이슈들이 나왔습니다. 어찌됐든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 최근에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요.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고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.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올려주십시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